안녕하세요. 비트요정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바이비트에서 새롭게 상장하는 코인을 소개해 드리려고 달려왔습니다. 새로운 코인이 상장하면서요, 현재 다양한 이벤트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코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우리는 이 이벤트 속에서 어떤 혜택들을 가져갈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벤트로는요, AGI, 요게 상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요 내용을 같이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네, AGI 코인이 상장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상장 타임라인을 보면 AGI 예금은요, 4월 10일 오전 10시에 개장이 되었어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일자가 11일이니까 어제자로 예금이 가능하게끔 되었고요. AGI 상장은 바로 4월 11일인 오늘 12시 정오에 상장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출, 출금은요, 바로 내일인 12일 오전 10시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요 핫한 AGI 코인이 바이비트에 상장되었다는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이벤트, 첫 번째 이벤트는 3만 AGI 상금을 증정드리는 이벤트인데요. 이 4월 11일 오늘 12시부터 4월 18일 12시까지 선착순으로 기간 내에 요 AGI 현물 거래를 하시게 되면 최대 60 AGI까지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꼭 빠르게 거래를 해서 요 상금들 모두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요 코인이 상장될 때 상장빔이 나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아직 상장 전이니깐요. 요 시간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기간 내에 꼭 거래 한번 해보시고 요 기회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등록 URL은요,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은 이쪽에 차곡차곡 남겨둘 거예요. 그래서 링크는 제 영상 하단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요, 요 AGI 스테이킹 이벤트입니다.
Staking 이벤트는요, 역시 이벤트 시작 기간은 요 상장 시간부터예요. 그래서 4월 11일 12시 정오부터 시작이 되고요. 4월 18일 12시까지만 진행이 됩니다. 요 AGI staking을 이벤트 기간 내에 하시면은 AGI 토큰을 할당받을 수 있습니다. 자, 1일차에는 자유예금으로 최대 2000 AGI까지 staking이 가능하고요. 2일차부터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AGI 토큰이죠. 그리고 3일차부터는요, 이제 전날에 얻은 요 수익이 자동으로 펀딩 계정에 예치되고 토큰이 계속해서 staking이 되어서 요 4월 18일 이벤트 마지막 날까지 계속 예치가 됩니다. 자, 요것도 제가 링크를 밑에 달아둘 건데 이쪽에서 staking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벤트입니다. 세 번째 이벤트는요, 총 상금 3만 AGI고요. 14일 동안 VIP 체험카드를 제공해주는 이벤트입니다. 자, 먼저 요 AGI 코인 대체 어떤 코인이길래 이렇게 핫할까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AGI 코인은 델리시움의 자체 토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델리시움은요, 10억 명의 개인과 1000억 명의 AI 가상 존재를 블록체인에서 함께 모으기 위해 AGI 토큰으로 AI 기반 가상 사회를 구축하는 일종의 게임이라고 합니다. 즉, 메타버스와 같은 가상 세계를 만드는 게임 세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AI를 적용시켜서 웹 3.0을 구현하겠다는 말인데, 지갑도 AI로 관리, 게임에도 AI로 구현 등 아주 여러 가지 기술을 요 AI로 구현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델리시움의 요 홈페이지나 요 유튜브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자세히 확인이 가능합니다. 델리시움에는요, 챗 GPT와 비슷한 챗 루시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 챗 GPT처럼 대화가 가능하고요. 베타 버전이긴 하지만 답변도 GPT만큼 훌륭하다고 합니다. 이미 요 루시에서는 코인 전송 기능까지 갖추었다고 합니다. 아직 베타, 요게 추후 성능이 더욱 강화된다고 하니 굉장히 기대가 되죠.
이 델리시움의 기반이 바로 AGI 토큰입니다. 그래서 이 델리시움의 노드인 DMA의 가치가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AGI 토큰의 가치가 상승하겠죠. 단순히 요 AGI 상장이 상장했을 때 상장빔이 나오겠다, 상장을 했으니 잠깐 확 핫하고 다시 시들겠다 생각할 게 아니고, 요 가치는 일시적인 상승이 아니라 꾸준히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DMA 보유자가 되시면은 매일 델리시움에서 AGI 획득이 가능합니다. 요 이벤트 기간은 좀 길어요. 4월 11일 12시 정오부터 4월 25일 12시까지입니다. DMA를 구매하셔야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AGI 토큰과는 조금 다른데, 요거는 저희 바이비트에서 구매하시는 건 아니고 요 델리시움 마켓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요 구매하는 것도 제가 영상 하단에 남겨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델리시움에서 DMA를 구매하시면은 10% 캐시백을 받을 수 있고요. 3만 AGI의 상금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할게요. 델리시움에서 요 DMA를 구매하실 때에는 꼭 추천 코드 바이비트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캐시백은 구매하시고 24시간 후에 델리시움 대시보드에서 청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 바이비트 추천 코드로 DMA를 성공적으로 구매한 첫 30명의 사용자에게 3만 AGI의 상금 풀에서 요 균등한 몫을 받게 된다고 하니깐요. 요 선착순 30명 안에도 꼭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벤트 기간 동안 DMA를 보유하고 최소 25만 달러의 현물 거래량을 누적하면 14일 동안 바이비트 VIP 체험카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VIP 평가판 카드는요, 선착순 1000명의 사용자에게만 제공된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DMA를 보유하고 있고 현물 거래량이 25만 달러가 넘었다 하실 경우에는 요 하단에 VIP 평가판에서 정보를 제공해 주시면은 VIP 체험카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5만 USDT 상금 풀 이벤트입니다. 자, 바이비트를 처음 사용하고 DMA를 구매했거나 루시를 통해 암호화폐를 전송한 적이 있다면 이 이벤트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먼저 바이비트에 가입하고 KYC 인증을 완료해주세요. 그리고 이벤트 기간 동안 지갑에서 요 스팟 계정으로 1000 AGI를 1000개의 요 AGI 코인을 첫 입금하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보상은 선착순 2,000명이에요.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벤트에 참여하려면 요 양식도 있거든요. 요 양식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AGI 코인 상장 이벤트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굉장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고, 저도 개인적으로 요 AGI 코인이 추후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됩니다. 자, AGI 구매 시 요 추가적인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으시려면 바이비트 가입을 하실 때 비트요정 코드로 가입을 해주셔야 합니다. 요 가입 링크 역시 제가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요정이었습니다.